부활의 조짐을 보인 골프 황제 타이거 우즈 미국가 이번 주 열리는 미국 프로골프 피지에이 투어 아놀드 파머 인비테이셔널 총상금 팔백구십만 달러에서 우승 후보 일 순위로 거론됐다. 피지에이 투어는 십삼 일 이하 한국시간 공식 홈페이지를 통해 십육 일 시작하는 아놀드 파머 인비테이셔널의 우승 후보 열다섯 명을 선정해 발표했는데 이중 일 위로 우즈가 거론됐다. 우즈는 지난 십이 일 끝난 밸스파 챔피언십에서 최종 합계 십 언더파 이백칠십사 타로 우승자 폴 케이시 잉글랜드 언더파 이백칠십사 타에 한타 뒤진 공동 이 위를 마크했다. 그는 이천십오 년 팔월 윈덤 챔피언십 이후 이 년 일곱 개월 만에 톱에 진입했고 나흘 내내 언더파를 기록하며 부활을 알렸다. 피지에이 투어는 우즈가 밸스파 챔피언십에서 견고한 샷과 퍼트를 보여줬다면서 그가 이천십삼 년 브리지스톤 인비테이셔널 이후 첫 우승을 차지하게 될 것이라고 전망했다. 우즈의 뒤로는 세계 랭킹 오 위 저스틴 로즈 잉글랜드, 이천십육 년 이 대회 우승자인 제이슨 데이 호주와 토미 플릿우드 잉글랜드, 알렉스 노렌 스웨덴 등이 우승 후보로 꼽혔다. 이번 대회에는 로리 맥킬로이 북아일랜드, 마스야마 히데키 일본, 버바 왓슨 미국 등의 톱랭커들도 출전하지만 이들은 우승 후보 십오 인 내에 꼽히지 못했다. 우즈는 스포츠 베팅 업체들의 전망에서도 우승 후보 일 순위로 꼽혔다. 벳, 스카이벳 등 주요 베팅 업체들은 이번 대회에서 우즈의 우승 배당률을 가장 낮게 책정했다. 특히 벳 삼백육십오에서는 오 점 오 대 일의 가장 낮은 배당률을 책정해 우즈의 우승 가능성을 특히 높게 점쳤다. 데이와 로즈, 맥킬로이, 리키 파울러 미국 등이 그 뒤를 이었다.